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말씀에 묶임받은 삶을 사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아멘. 아이의 마음에 미련한 것이 들어있다 그렇게 말해도 충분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왜 굳이 미련한 것이 얽혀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이 이야기했겠습니까? 아이의 마음속에 미련한 것이 얽혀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어디에 묶인 인생이 되어야 하는지 같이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얽혀있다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 본문이 커슈라흐라는 말입니다. 커슈라흐. 이게 tie up, 묶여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 어떤 뉘앙스를 가진 말인가. 창세기에 보면요, 야곱의 아들들이 흉년 때문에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러 갑니다. 요셉은 당연히 형들을 단번에 알아봤어요. 요셉은 자기의 청지기한테요, 동생 베냐민이 갖고 온 자루에다가 자기가 쓰는 은잔을 집어넣고 양식값도 다시 도로 집어넣게 그렇게 명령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양식을 사서 가나안으로 되돌아가던 요셉의 형들은요, 사람이 쫓아오고 짐을 풀어봤더니 베냐민의 짐에서 은잔이 나왔을 때 난리가 난 거예요. 대경실색을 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은 꼼짝없이 요셉 앞으로 다시 끌려오게 됐고 이제 베냐민은 떠나지 못할 처지가 됐어요. 그때 요셉의 형 유다가 동생 베냐민을 대신해서 내가 여기에 남겠다, 볼모가 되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자처하고 나서는 유다가 한 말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멘. 유다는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하나로 서로 묶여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에 묶여 있다 이렇게 돼 있는 말씀이요, 오늘 본문에 나온 얽혀 있다는 커슈라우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아요. 이 커슈라우라는 말, 얽혀 있다는 이 말이요, 성경 전체에서 딱 두 번 나옵니다. 여 창세기 사십사 장 한 번, 그리고 오늘 본문 이렇게 두 번 딱 나와요. 부모와 자녀는요, 사랑과 가족애로 끈끈하게 묶여있고 하나로 단단하게 묶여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에 단단히 묶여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에 단단히 묶여있는 백성은 어떻게 되느냐? 그 사람에게 누가 생명이 되느냐? 성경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을 이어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언약에 묶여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야곱과 베냐민이 한 생명처럼 묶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기의 생명으로 묶어주십니다. 그래서 그 영적 상태를 성경은 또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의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아멘. 아비가일의 고백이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 생명싸개, 다윗의 생명을 생명싸개로 덮어서 보호하셨고 인도해 주셨다는 점입니다. 그거는 틀림없는 사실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과 언약으로 굳게 묶여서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생명싸개 속에 보호하셔서 하나님 지키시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 언약을 붙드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음녀의 말에 사람이 넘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우상의 말에 넘어간다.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하고 단단하고 끈끈하게 묶이게 됩니다. 그렇게 우상과 단단하게 묶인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가? 그 발걸음은 스올, 지옥을 향해 가게 돼 있어요. 지옥을 향하여 가는 발걸음을 막아야 되는데 막지 못하면 결국에 우상하고 단단히 묶여있기 때문에 그 우상과 함께 심판을 받고 함께 지옥의 심판으로 떨어지고 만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아이처럼 음녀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홀딱 속아갖고 우상과 묶인 인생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의 뒷부분이 얘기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그랬어요. 지옥을 향하여 가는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의 채찍을 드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알았다면 우리 심령에 철썩 들러붙은 죄, 우상, 여러분이 미혹을 떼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향하여 징계의 채찍을 드실 때 감사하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징계의 채찍을 드시는 이유가 있구나. 그렇다면 그 이유를 깨달은 우리들이 이런 기도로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상과 죄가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에 단단히 묶임받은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상과 세상의 죄악에 묶인 사람은 그 가는 발걸음의 목적지가 다 똑같습니다. 심판과 지옥일 뿐이에요. 징계의 채찍을 맞더라도 우상과 세상 죄로부터 우리가 떨어져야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중보기도를 드리며 하루를 살아야 돼요. 어떤 사람을 위한 기도인가? 우상에 묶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이단에 미혹되어 이단에 묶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거짓 가르침에 묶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죄, 특별히 깊은 중독에 술에 묶인 사람도 있고 도박에 묶인 사람도 있고 세상 재미에 정신이 나가서 거기에 그냥 쾌락에 묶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그들이 묶여있는 죄에 그리고 우상에서 떨어져 나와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옵소서. 우리 이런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하루를 살고 우리의 삶이 십자가에 묶임받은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